자, fx가 이거고 g에 f를 두 번 했어요. 16x 더하기 5라는 값이 나왔네. 직접 해보자. 자, 이거 한 번 하면 f 하나 더 있고 ax 더하기 b가 되네. 자, 얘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? f라는 애는 들어간 애가 있으면 거기에 a가 곱해져 있고 그 다음에 b가 더해져 있네요 라는 의미니까 x 대신에 ax 더하기 b를 통째로 집어넣어서 누가 나오는지 봅시다. 그럼 a의 제곱 x 더하기 ab 더하기 b가 되는데 그게 문제에 나와 있는 얘하고 같아지게끔 하래. 그러니까 a가 얼마예요? A가 바로 안 나오지. A제곱은 16이 나오고 ab 더하기 b가 5네. 자, a제곱이 16이니까 a는 얼마일까? 조심해야 되죠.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4인데 문제에서 a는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4가 된 거고, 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4a 더하기 a니까 5a가 5네. 그래서 5b가 5네요. 그래서 b는 1이 되었네요. 자, 이제 f의 1을 구하래. 그럼 fx를 다시 적어보면 f의 x는 5의 x 더하기 1이니까 거기에다가 1을 집어넣읍시다. 그러면 5 더하기 1은 6. 자, 얘도 마찬가지야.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누가 들어가고 누가 나오는지의 결과야, 결과. 중간 과정은 특별히 신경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.